우와. 우와.
구독해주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하, 고, 응,
하키토입니다. 안녕. 자, 오늘 하하 아빠와 하하 준하와 함께 가지고 놀 장난감은 짜자자잔, KUNG FU PANDA 킨더 조이를 가지고
하나, 또, 우와,
놀아볼게요. 자, 이거 킨더조이 지난 시간에 핫윌이랑 키티 시리즈 개봉했는데 이번 주에 KUNG FU PANDA 시리즈가 새롭게 출시가 됐어요. 자, 그럼 개봉 빵뚜!
빠꾸,
두구두구두!
오, 예,
뭐가, 이거 자전거 장난감인가 본데.
정서,
자, 첫 번째 장난감은 핑거바이크 장난감인 것 같아요.
아빠, 너도,
두 번째 장난감은 처음 보는 장난감인데? 자, 요게 나왔어요. 자, 첫 번째 장난감은 이렇게 자전거 조립해가지고 손가락으로 요렇게 가지고 놀면 될 것 같아요.
오, 이거?
자, 마지막! 오! 쿵푸팬더다! 이야. 아, 이게 박스 하나당 캐릭터 하나씩 들어있는 것 같아요. 어허. 자, KUNG FU PANDA 캐릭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인데, 자, 이번에 나온 게 이겁니다. 이 친구죠? 자, 이 친구 이름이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자, 아무튼 요렇게 생겼습니다. 아, 귀여워. 고맙습니다.
네.
자, 이거 두 번째 나온 장난감인데, 자, 이걸 뭐 어떻게 갖고 놀라고 하는지 그림만 봐서는 모르겠어요. 끼워가지고 뭐 아무튼.
이건 뭐죠? 어?
자, 이대로 한 박스 개봉했는데 조금 아쉽죠? <laughs> 자, 그래서 한 박스 더 준비했습니다. 자, 이거 하나 더 까보자.
이거?
킨더조이. 자, 이번 시리즈는 뭐 남아용, 여아용 나눠져 있지가 않네요. 어떤 게 나올까? <laughs> 어떤 게 나올까? <laughs> 하나, 둘, 셋! <laughs> 아, 똑같은 게 또 나왔어요, 지금. 아, 이거 중복. 세 개에 하나씩 들어있는 걸로 아는데, 아, 이런. <laughs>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라래.
짜잔! 새로운 장난감이에요. 새로운 장난감. 뭐지?
왜?
아, 이거 물총. 네, 맞네요. 자, 여기다가 물을 담아가지고, 자, 요렇게 꾹 눌러서 발사하면 물이 찍 하고 나갈 거예요. 자, 다음.
오, 해줘.
됐다! 하나, 둘, 셋!
오, 이거.
오, <laughs> 이번에도 새로운 장난감이죠?
네. 이거?
짜잔! 색안경이네. <laughs> 색안경.
어? 이 뭐야?
이게 뭐야? <laughs>
아, <laughs> 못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안경 모양이 나오는데, 자, 같이 들어있는 종이를 펴서 이 색안경으로 보면은 뭔가 3D로 보인다고 하네요. 자, 근데 이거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지금. <laughs> 자, 두 개를 겹친 다음에, 자, 이렇게 보면은 안 보이네요. 이런. <laughs> 자, 어린이 여러분들이 이거 뽑으면은, 자, 요거 한번 직접 눈으로 한번 확인해 보면 될 것 같아요.
해봐, 해봐.
자, KUNG FU PANDA 두 개가 나와가지고 다른 거 구경을 못 했는데, 자, 이럴 줄 알고 한 박스 더 구입했습니다. <laughs>
어. 나다.
따단.
어, 이거? 와!
뭐가 나왔어요? 오! 이야, 드디어. 오! 자, 두 번째는 색깔 다른 물총이 나왔습니다.
아, 이거.
이거 핑크색이죠? 핑크색.
너도,
자, 마지막. 이거 <laughs> 저번에 킨더조이에서 나왔던 장난감이네. 동아 형아가 이거 아빠 맞추려고 조준했다가 동아 형아 얼굴에 맞은 거지? 발사해볼까? 하나, 둘, 셋!
둘, 셋.
아, 어, 아, 어.
자, 포 사부님 피규어. 자, 조립은 간단하고, 아, 나머지 피규어들 참 구경하기가 어렵네요. 아무튼 생김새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때롱 때롱. 자, 이거 KUNG FU PANDA 3개 들어있는 이 한 박스에는 피규어가 각각 하나씩밖에 안 들어있는 것 같아요. 자, 아무튼 마지막으로 한 박스 더 개봉을 <laughs> 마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나.
이번에 아, 이거 좀 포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푸,
짜자자잔.
와, 부티다. 이. 노. 우자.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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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오, 이, 이, 짜장면, 오, 이거.
어? 오, 못 보던 장난감. 이거 뭐지 이거? 자, 우선 사용설명서 한번 볼게.
아,
미니 라켓인가 보네요.
오, 이거. 오버.
오! 두 번째, 드디어 또 새로운 KUNG FU PANDA 피규어가 나왔는데, 아, 이 친구 그 쿵푸말 저기 팬더말 갔을 때 춤 아주 이쁘게 추던 그 친구죠?
응.
<laughs> 자, 요렇게 하면은 완성! 아, 이것도 귀엽네요 지금. 복순이.
우자.
얍.
짜잔. 어, 이거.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 이것도 새로운 장난감. <laughs> 모양은 팽이 모양인데, 아, 여기 위아래 쪽에 구멍 있는데 아무 데다가 꼽아가지고 돌리면 될 것 같아요. 얍!
짜잔.
오, 잘 도네. 뺑글뺑글.
하나.
자, 그리고 첫 번째 봤었던 장난감은, 자, 요런 식으로 조립을 하면은 공 모양이 완성! 자, 라켓도 조립을 하고 나머지 하나도 조립. 자, 이렇게 손가락에 끼워가지고 공놀이를 하면 된대요. 야, 아빠는 손가락이 커가지고 이 라켓에 손가락이 다 안 들어가네. <laughs> 새끼손가락에다 이렇게 걸고 해야겠다.
초카.
짜잔.
우지.
옳지. 자. 슉.
이.
샥.
이.
샥.
야.
아, 안 돼!
있다.
자, 지금까지 하하 아빠와 하하 준하 였습니다.
누나.
다음 시간에도
끼고.
재미있는 장난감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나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
<laughs>